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야곱이 들은즉 라반의 아들들의 말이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인하여 이같이 거부가 되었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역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금하사 나를 해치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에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라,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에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짐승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가라사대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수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아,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업이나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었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인으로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그 지, 지난 장에 야곱이 자기 그 외삼촌하고 이야기가 있기를 내가 이제 가정을 세워야 되는데 그 내가 그 돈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재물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 라는 말이 나오고, 또 그 라반은 그래, 이제는 내가 임금을 줄, 줄 테니까 얼마를 받을 건지 계산을 해봐라 라고 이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라반에게 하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이제 안 속겠다는 의미로 어, 자기 양을 키우겠다. 이제부터 점 있는 거나 아롱진 거나 까만 거거나 하여튼 그런 색깔 있는 양이 나오면 다 내 거로 하고, 색깔이 없는 하얀 양이 나오면은 그것은 삼촌 거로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라반도 이제 그러한 그 약속이라면 라반 입장에서는 손해볼 것이 전혀 없다. 왜? 양이 하얀 양에서 점 있는 양이 나온다 하는 게 얼마나 힘드느냐. 거기에다가 또 호랑이 줄무늬, 줄, 줄무늬처럼 아롱진 양이 나온다 하는 게 얼마나 힘이 들겠느냐. 그러면 그렇게 해라. 그런데 그 아롱진 양이 나오, 나오니까 그게 참 희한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머리를 썼지요, 야, 야곱이. 뭐, 벚나무인지 뭐 그런 나무를 껍질을 까고 벗기고, 또 그 새끼 양이나 염소가 임신할 때쯤 되면은 그것을 껍, 껍질을 깐 그 나무 가지를 보면은 아롱진 양이 나올 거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자기 양들이 새끼를 뵐 때쯤 되면은 그렇게 뭐 신풍나무고 그런, 그런 거로 줄을 다 내가지고 그 나뭇가지를 만들어서 그래 양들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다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진짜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돼갖고 점있고 아롱진 게 막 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고 또 튼튼하기도 하고 그 양이. 그래서 튼튼해서 새끼도 잘 놓고.
그러니까 힘없는 양은, 아롱지지 않은 양은 다 힘이 없어. 그래서 그런 양은 이제 전부 다 누구 양이 된 거만 자기 삼촌의 양이 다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야곱을 쭉 다 봐왔었습니다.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개로 해서 잠을 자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가지고 자기 외삼촌 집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것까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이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을 베델에서 처음 만나갖고 내가 다시 베델로 돌아오겠습니다. 베델로 돌아와서 하나님한테 제사를 지내고 하겠다고 그렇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고 외삼촌 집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함흥차사가 되어버린 겁니다. 들어가자마자 이십 년을 거기에서 살아버렸습니다. 이십 년을 살고 보니까는 자기 엄마도 한 번도 못 만났어요. 자기 엄마가 더 일찍 죽어버렸는가 봐요. 이삭도 또 만나지도 못하고 이십 년 동안 저 외삼촌 집에 있다가 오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을 그때부터 다 본 겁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이렇게 보는 것처럼 지금으로 치면은 예수님이 지금 우리를 보는 거하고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거하고 같습니다. 아, 마태복음 일 장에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마리아 보고 하는 말이 이제 아들을 낳을 거니까 이름을 예수라 해라 라고 마리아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뒤에 어떤 일이 있느냐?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자, 앞에서는 하나님이 네가 아들을 낳으니까 예수라 하라 그랬고, 그 다음에 또 하는 말씀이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는 함께 계신다는 뜻이고, 하나는 죄에서 구원하신다 하는 뜻이고, 이렇게 달리된 그 뜻이 예수님의 이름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은 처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임마누엘이라 해라. 그 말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아들을 낳았을 때는 예수라 하는 이름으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라 하는 이름은 구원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구원자다. 예수는 우리와 함께 있는 자다. 결국 무슨 뜻인가 하면은 우리와 함께 있는 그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뜻이에요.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은 야곱을 처음부터 다 보신 겁니다. 다 보시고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만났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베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곳은 어디냐? 내가 하나님을 만난 곳은 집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름대로 어떤 알지 못하는 집에서 구원을 받아가지고 거기가 베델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만났던 그 장소가 베델이에요. 십이 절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였으니. 자, 내 출생지로 돌아가라 그랬습니다. 자, 출생지로 돌아가라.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아버지 집으로 가라. 야곱은 출생지가 어디입니까? 이삭에서 태어났잖아요. 리브가에서 태어났잖아요. 즉 리브가의 집이잖아요. 이삭의 집이잖아요.
거기에서 이 야곱은 자기 아버지에게서 뭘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유산을 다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유산을 다 받은 곳이 자기 아버지가 있는 곳, 자기 집, 거기로 가라 이겁니다. 그 자기 집은 어디입니까? 교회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에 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으로 이야기한다면은 옛날에 야곱한테 이야기한 것이 지금으로 말하면은 교회로 가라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라헬과 레아가 그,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업이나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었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인으로 여기지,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 취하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그런데 여기에서 참 이상합니다. 레아와 라헬은 자기 아버지 라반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인 이 야곱이 자기 아버지인 이 라반을 그렇게 좋지 않게 이야기할 때는 오히려 성을 내고 걔도 그런 것이 아니니, 아니지 그러면서 자기 아버지의 편을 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레아와 라헬은 전혀 편을 들지 않아요. 오히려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아버지가 우리를 팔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그럴 만한 것이 약속을 어기는 것도 얼마나 약속을 어겼느냐 이거예요. 아마 자기 딸내미 키울 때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야곱한테 하듯이 그런 식으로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딸들도 이제 질렸는가 봐요. 그래서 자기 아버지한테는 유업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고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자기 아버지 이삭이 있는 집, 그 집으로 갔어. 그 교회에 갔어. 유업을 이어받고 그랬는데 이 라반의 집으로 가니까 유업이 없는 겁니다.
자기 딸들, 딸들도 유업이 없다 그랬어요. 자, 한번 보세요. 십사 절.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업이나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를, 우리의 돈을 다 먹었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인으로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이제 구원받지 아니한 라반의 집에서는 유업이 없습니다. 라반의 집에서 무슨 유업이 있습니까? 자, 라반은 외삼촌입니다. 외삼촌. 야곱의 일을 갖다가 마음대로 시켜먹고 종부르듯이 시켜먹고는 그 품삯도 열 번이나 변역을 해버렸어요. 그것을 어떻게 외삼촌이라 그러고 그것을 어떻게 자기 유업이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유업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다른 데서 유업을 얻으려 하면 그것은 실패를 봅니다. 하나님의 이 야곱 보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자, 다 돌아가라. 네 조상, 네 족속의 땅으로 돌아가라. 그곳이 어딥니까? 그것이 교회입니다. 예. 우리 조상이 있는 곳은 교회입니다. 그랬을 때 유업이 있지. 교회에 안 가고 다른 데 가버리면 거기에는 유업이 전혀 없다는 거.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을 있어도 유업이 없잖아요.